누굴까? 누구지? 어.
아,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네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네.
벚꽃 같네.
어머, 세상, 어머.
너무 예쁘지?
너무너무 예쁘세요.
웃는 인상이다, 그리고.
아,
예뻐요. 화사하다.
오,
웃는 인상이에요.
여기는 손성윤 언니예요.
성윤 씨요.
음.
저랑 테니스 치면서 이제 가까워진 언니인데 제가 너무나 아끼는 언니거든요.
네.
오.
너무 이쁘죠, 우리 언니?
아, 부끌부끌.
어, 진짜 동안이시다.
의상도 좀 비슷한 느낌으로.
느낌이, 어, 그러네.
오, 진짜.
어, 어, 느낌도 좀 비슷해.
굉장히 우연히. 네.
와.
처음 딱 들어오는데 막 뒤에 막 그 벚꽃이 이렇게 벚꽃 가지를 이렇게 꼽고 들어오는 그런 느낌?
빛이 난다, 빛이 나. 음, 후광.
어, 보조개, 아, 나도 있었는데 약간 이런 느낌? 보조개 있는 사람 사실은 되게 굉장히 좋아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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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저거 어색한 분위기도 예뻐.
그니까.
음.
몇 년생인?
팔십사 년생입니다.
아, 팔십사 년생.
네.
되게 어려 보인다.
진짜.
어.
오빠는 오빠라고 불러도 되죠?
아,
그래, 처음부터.
오빠라고 불러도 되죠?
아, 그럼 좋죠.
네. 오빠라고 불러도 되죠?
아, 그럼 좋죠.
네. 오빠는.
성윤님은 그러면 이상형이 있으세요?
아, 뭘 또 그것도 같이 물어봐. <laughs> 이상형.
그냥 좀 자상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어?
어?
올곧고. 음.
자상한 사람.
얼굴 표정을 인자하게 짓고 있어, 갑자기.
인자. 자상.
그래도 뭐 외모나 외모 뭐 뭐 뭐 뭐 있잖아요.
외모적인. 외모적인 걸로.
자, 외모는?
맞아.
외모요? 외모는 저는
외모는? 뭐?
그렇지.
보조개 보는
보조개 있는 사람?
외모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얼굴을 안 본다.
음, 외모보단
다 잘생겨 보이는 것 같아요. 사랑하게 되면.
음.
사랑하게 되면.
사랑하게, 되면.
두 유부녀가.
어.
우리가 남편이 오늘 일찍 퇴근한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
그럼 좋긴 한데.
이런 거 봐. 또 그러면 좋구나.
알았어요.
아니.
제가 또 눈치가 빠르니까.
음.
빨리 가세요. 아니, 조심히 가세요.
너무 눈치가 없었다.
아, 그러니까 너무 오래 있었다 우리. 아유 세상에.
전화할게.
다, 다 수근수근대.
빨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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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네. <clears throat> 와우.
어우.
네.
네네. 아.
저런 느낌 귀하다 귀해.
그러니까.
어.
혼자 그럼 계세요?
아, 아니요. 전 부모님이랑 살아요.
아유.
부모님이 원하시는 사윗감 있으세요?
오.
네, 저희 아빠, 아버지 성향상
오, 궁금하다.
좀 안정적인 사람을 원할 것 같아요.
안정적인 사람.
네.
음, 그럼 부모님들
뭐, 그 뭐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다
그냥 직업적인 안정감이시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공무원이나 약간 대기업.
네, 뭐 착실하게 그냥, 네. 회사 다니는 사람.
회사 다니는 사람.
네.
회사를
응?
운영하는 사람은 어떠세요? 저는 소개팅이 처음이라서 그런데 우리 커피만 이렇게 먹나요?
응?
저녁.
나가자는 얘기죠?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
저는 뭐 다 그냥 다 좋아해서.
냉삼 드실래요?
어?
냉동 삼겹살.
네.
냉삼 좋아하시는구나.
네, 맛있어요. 최근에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몇 번.
음.
그러면 우리 냉삼 먹으러 가시죠.
네.
우리
어.
더 빨리 가까워질 것 같아.
잠시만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쁜 날.
갑자기.
아, 노래 나.
근데 우리 첫 데이트인데.
어, 데이트. 데이트? 자.
냉삼 괜찮으세요?
아, 그렇지.
그럼요. 그게 훨씬 더 편하지 않으세요?
아.
이유는 있으세요? 보통은 뭐 스파게티나 조금 뭔가 약간 어,
어, 그렇지.
포멀한 곳에서.
편한
음...
별로일 때는 가는 건가요?
<laughs>
그러니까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어, 그런 분위기에서 훨씬 더 어, 진솔한 대화, 더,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꾸밈 없이.
맞아,
냉삼 먹고 싶어요.
그치.
냉삼 좋죠.
맛있어요.
앞치마 드릴까요? 앞치마 깨끗한 걸로.
네.
여기, 여기 있습니다. 자, 하와이 가니까 이렇게 걸어 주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머, 어머, 어머.
저도 셀프로 해줄 줄 알았는데 아니요.
<laughs> 아니, 죄송해요.
아, 이거 자꾸 소매가 자꾸 이게 크네. 아,
어, 이거를 그럼 접어드릴까요?
아, 아, 괜찮은데. 아, 감사합니다.
어머! 아, 좋아요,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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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네.
아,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접었어요.
괜찮아.
팔 아, 이거 귀엽다, 귀엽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잘라드릴까요?
네. 한 번만 잘라주세요.
예, 소녀, 소녀 하시니까 다섯 번으로 잘라드릴까요?
아니요, 한 번이요.
아, 두 번으로? 아, 알겠습니다.
<laughs>
한 번. 야, 입도 작으신데.
아, 광고 같아.
음.
완전 맛있어요.
오, 그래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앞니 플러팅 해주고.
근데 이 자체로 간이 되어 있는데?
그쵸?
음. 저는 그 혼자 살다 보니까
음.
뭐, <clears throat> 난 솔로 뭐 나가봐라 뭐 이런 제안을 가끔 받아요. 그런 제안 받아본 적 있으세요?
제 친구가 그 광고 문구를 보고 너 나가보면
음.
음. 아, 본인을?
어땠겠느냐고, 네, 제안을 하면서 메일을 정말 이만큼 제작진한테
음.
진짜?
어, 진짜? 어, 제안을 받았어?
보냈었더라고요.
본인 거를?
오.
네.
잘하면 우리가 거기서 만났을 수도 있겠다.
재밌었겠다.
음.
와.
아, 이거 좀.
어.
참, 연애 프로그램 보니까 이런 게 <laughs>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어, 어.
그래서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어머!
오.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럼 제가 소원을 받아들여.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 야, 입에다?
오.
감사합니다.
대단해요.
음.
일부러 좀 작게 쌌어요.
네, 감사합니다. 음.
아, 이런 식으로.
어.
음, 너무 맛있어요. 비스켓처럼 됐네요. 삼겹살이. 진짜로. 아, 그때 진짜 나 좋아하나? 이분 나 좋아하나? 약간 제 입술이 살짝 닿게끔 일부러 하는 것 같기도 했고 되게 그때 심쿵에 거의 극치에 다다랐다.
근데 오빠는 어, 만약에 결혼, 연애, 결혼 네, 연애
연애 결혼? 연애를 해서 결혼한다.
응. 한다면 어떤 직업군의 여자였으면 좋겠어요?
어. 직업군?
음.
상관없어요.
오.
쌈을 잘 받아주는 여자 정도?
또 싸줘요.
또 싸줘요?
또 싸줘?
그냥 좋아한단 말도 안 되는
어.
솔직하게 나
음.
너무 털털한데 입안 가득 막 씹고 있잖아.
그때 첫 이런 소개팅으로 쌈을 받아본 적은 있으세요 혹시?
음.
없어요? 되게 특별한 날이네요.
우와, 진짜 맛있어요.
그래요?
뭐가 들어간 거죠?
이거 이랑 뭐 사랑이랑 좀 들어갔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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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희 볶음밥이랑 계란 후라이 두 개 될까요? 네. 볶음밥을 얘네를 좀 썰어서 넣어 달라고 할까요?
아, 그렇지, 맞아요.
네네.
조절해야지.
고기 넣어드릴까요?
네네, 고기를 조사 아니 저기 <laughs> 한번 먹어볼까?
조사.
네.
네.
아, 맛있겠다.
아, 탄수화물.
음,
맛있어요.
음, 맛있어, 맛있어.
음.
근데 중간중간 삼겹살이 너무 맛있다.
네.
음. 수분을 먹었는지.
이거 하나 드릴까요?
어우. <laughs> 어, 감동했어.
고기는 사랑이죠.
네.
그럼요.
아, 맛있더라고요.
아.
아, 또 싸주나요?
어, 싸주네.
사진을 잘.
어, 어.
아, 저요? 지, 먹었는데?
어?
그럼 제가 먹어.
아, 예.
<laughs> 어, 너무 크죠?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음.
너무 자연스럽다.
그래서 굉장한 미인이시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형제, 자매분 중에 또 이쪽 일 하고 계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없어요?
네. 아니요, 전혀요. 네, 다 일반 직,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본인만 그럼 엄청 예쁘신 거네요?
어머.
아니요.
<laughs> 어, 생각했어, 생각했어.
<laughs>
<laughs> 어, 생각했어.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어. 사진 찍으세요? 이런 맛집 오면?
아, 네. 찍는데 오늘은 깜빡했어요.
혹시 이, 이런 것도 원하세요?
어.
어? 어, 되게 괜찮아. 진짜, 진짜.
지금 좋아요? 가린 거 좋아요?
완전 데이트다 진짜.
여기 약간, 약간 뭐라 그러지? 되게 엄청 잘 나온다.
음.
이렇게. 괜찮으실까요?
어? 우와, 되게 잘 찍으신데요?
왜 어떻게 찍었길래?
아, 그래요?
네.
어이.
진심 잘 찍으셨어요.
우와.
구도도 괜찮죠, 그죠?
잘 찍었네.
네.
진짜 잘 나왔다.
사진 어떻게 될까요?
아, 요즘에는 에어드랍.
에어드랍?
세상 모든 유치한 노래도 모두 내 맘 같다고.
이렇게? 아, 어,
오, 우와, 연락처 공유가 돼요.
어?
어,
어?
공유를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니, 뭐 저는 이렇게 공유될 줄 몰랐. <laughs> 아, 몰랐어요, 진짜로. 아니요, 의도가 아니라.
아, 진짜.
어, 이게 되네?
우와, 되게 신기한 기능이 있었네.
와. 아, 공유 잘못 눌렀다. 아, 아, 어, 죄송해요. 잘못 공유 눌렀어요.
와.
아, 어쩔 수 없이 이게.
어, 번호가 교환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고.
어, 나도 진짜 몰랐네. 어, 되게 잘 돼 있다.